사실 사람이 태어날 때 시민으로 태어나는 게 아니죠. 그러니까 이제 시민으로서 존재하고 행동한다는 게 왜 중요하고 어떤 의미가 있는지는 계속 이제 배워가고 훈련을 해야지만 이제 알게 되고 유지할 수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그 교육학에서 이제 learning by doing이라는 표현인데 하면서 배우는 것. 그건 이제 저는 정치 리더십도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것도 저희 정치 리더십 과정입니다만, 리더십이라는 것도 사실은 좋은 리더의 조건을 1번부터 10번까지 해가지고 그걸 암기를 하면 좋은 리더가 되는 거라고는 보기는 어렵겠죠. 실제로 현장에서 부딪히면서 그런 의미에서 이제 훈련과 학습의 과정이 계속 되는 그 실천적인 과정 속에서 이제 배우는 거라고 볼 텐데, 시민성이라는 것도 이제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돌아가신 좀 됐지만 제가 좋아하는 미국의 정치 이론가 중에 벤자민 바버라고, 우리말로도 강한 민주주의라고 Strong Democracy라고 잘 번역이 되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 어떤 이제 비유가 나오냐면, 그 사회 엘리트들이나 정치인들은 시민들이 굉장히 비합리적이고 충동적이고 좋은 결정을 못 내리고 정치에 관심도 없고 이런 걸 자꾸 시민들한테 이렇게 탓을 돌리려고 하고 비난하는 것 같은데, 그게 굉장히 비겁한 일이다. 이 전쟁터의 비유를 쓰는데, 평소에 사격 훈련도 시키지가 않고 제대로 된 장비도 제공해주지 않고 이런 상황에서 오합지졸을 모아놓고 전쟁이 터졌을 때 그 사람들 다 모아가지고 갑자기 전장터에서 도망간다 그렇게 비난하는 장군이 있다면 그 장군의 비난에 별로 설득력이 없죠. 평소에 준비가 안 된 사람들을 데리고 그렇게 전쟁터에 가놓고는 겁에 질렸다고 비난하는 게 성립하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시민들에 대해서도 자꾸 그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옆에 있는 누구를 보니까 아, 그런 것 같고, 근데 좋은 정치 참여와 이런 교육의 기회가 없었는데 어떻게 그걸 다를 수가 있겠냐는 거죠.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날 때부터 시민으로 태어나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이제 그런 긴 길을 통해 가지고 이런 시민성을 개인으로서도 그렇고 사회 전체 차원에서 이렇게 키워갈 수 있을까, 이제 그런 고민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